내려놓고 하셔도 돼요. 좋다. 오. 괜찮으세요? 오. 키퍼 조금만 더 볼게요. 조금만 더. 가운데서 진행할게요. 가운데서 진행할게요. 가운데서. 수비 good. 수비 good. <clears throat> 까비. 자, 수비 내려오셔야 돼요. 다 같이. 됐다. 아, 아깝다. 아깝다. 까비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나이스. 나이스. 코너 찰게요. 코너.
신났네, 우리 신났네.
자, 아웃되면 키퍼 한번 교체할게요. 아웃되면 옆에도 있어요, 옆에. 자, 레드 키퍼 한번 교체할게요. 레드. 진행할게요. 바로 수비. 오, 조심조심. 안 다치는 게 중요해요. 자, 다치면 안 됩니다. 조심할게요. 조심.
첫 쿼터 때 잘하더니. 끝난 거야?
오. 수비 다같이. 레드 수비 다같이. 아, 나이스 게임. 아, 조심 조심. 됐다. 됐다. 침착하게. Good. 아, 아깝다. 자, 레드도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반대 매트, 반대 매트 봐주세요. 아, 나이스 게임. 코너 찰게요. 수비 good. Nice cut. Blue ball, blue ball. 안 나가요? 살렸습니다. Nice. Good. 좋다. 오, good 슛. Nice keep, nice keep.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다, 좋다. 끝까지 한 번 더. 계속. 안 다치기만. 나이스. 할 수 있다, 레드.
Good 패스. 자, 수비 다 같이, 수비 다 같이. Nice 킥. 자, 공격. 공격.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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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잡고. 아, 수비 good, 수비 good. 아웃되면 키퍼 한번 교체할게요. 아, 수비 좋아요. 자, red 키퍼 한번 교체하겠습니다. 자, blue 팀도 힘드시면 키퍼 들어가셔도 돼요. Nice, 수비 good. Nice. 3대2야, 3대2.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터치 nice. 키퍼 good. 가요. 안 다치게 조심. 오, 괜찮으세요? 진행할게요, 진행. 조심, 조심. 다치면 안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더 나와도 돼요. 동그라미 안에까지 나오셔도 됩니다. 좋아요, 좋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앞에 뻥. 까비. 좋아요, 좋아, 좋아. 자, red 하나만 만들어 봅시다. 하나만. 자, 움직여 주셔야 돼요, 앞에서. Nice. 됐다. 됐다. 아, 아깝다, 아깝다. Nice, nice. 좋아요, 좋아. 자, red 수비 바로 하셔야 돼요, 수비. 와, nice 게임.
앞에 뻥. 아, nice kill. 오, 괜찮으세요? 자, 2분 남았어요. 2분 아웃 되면 키퍼 한번 교체할게요. 자, red 키퍼 한번 교체하겠습니다. 다음 번호 들어가시면 돼요.
진영이 행복해 보여. 어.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아, 수비 nice. 빠르게. Good 패스. 볼 보면서, 볼 보면서. 아, 아깝다. Nice, nice. 좋아요, 좋아. 자, 많이 좋아졌습니다. Red.
아, 못 돌았어. 못 돌았어.
자, 다 같이 수비. 아무렇게나 하셔도 돼요.
너무 잘 맞아가지고.
아, 좋다. 가비. 아, 터치 nice. 아, good 슛. 자, 가운데서 진행할게요. 가운데서. 자, red 하나만 만들어 봅시다. 할 수 있어요.
화이팅!
좋다. 아, 좋다. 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쿼터 빠르게 마치겠습니다.